우리 코유키. 이 대화가 안 떠서 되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오늘 되게 자주 뜨네. 상담합시다. 이거 상담하고 챔피언십에 도전한다. 어, 가게가 좀 바뀌었는데? 여긴 술집 아니에요? 뭔가 고민이 있나봐요.
それで困ったことってのは何なんだ？
그러지?
男の人にこういう相談をするのも恥ずかしい話なんですけど、今朝起きたらベランダに干してたはずのパ、パンツが消えてたんですよ。
어, 어, <laughs> 이게 뭐야.
パンツってまさか盗まれたのか？
야, 이걸 어떻게 해결, 해결해줘야 돼?
多 分そうだと思います。昨晩は風とか 吹いてなかっ たですし。
야, 누가 침입을 했나? <laughs> 이거, 이거 어떻게 해결해줘야 돼요?
さんかいだったんで大丈夫だろうと思ってたんですけど、やっぱり部屋の中に干さないとダメですね。
어? 삼 층에 놀았는데 팬티가 없어졌다고? 동생들이 치운 거 아니야?
はあ、桐生さん、こういう時ってどうしたらいいんです かね。
아, 이런 대답은 어려운데 이거 어떻게 대답해줘야 돼? 잠깐만. 내가 팬티를 찾아주지. 아, 이건 변태 같아. <laughs> 내가 범인이다. 이것도 아니야. 아, 범인을, 범인을 내가 찾는다 그러자. 일 번 갑시다, 일 번. 일 번 가자, 일 번. 이 번, 삼 번은 아니야, 대답이.
安心し ろ。
영 아니었어.
俺が犯人を探してやる。
本当ですか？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내가 팬티를 찾아주지는 이상하잖아.
さすが桐生さん、頼もしいです。でも、どうやって探すんですか？私、昨晩はぐっすりだったので、何も覚えてないです し。
동생들이 치운 거 아닐까?
そうなのか。どうするか。小雪のパンツの特徴を 聞くわけにもいかねえしな。
삼 층까지 올라와서 그렇게 훔쳐가는 도둑이 있을 수가 있나?
え？桐生さん、何か勘違いしてませんか？
ん？勘違いだと。
あれ？私、自分のパンツって言いましたっけ？なくなったのは、私 のおばあちゃんのですよ。
아, 없어진 거 할머니 팬티를. <laughs> 아, 아, 할머니 팬티였구나.
なんだと。
<laughs> 아, 코유키 팬티가 아니었구나.
昨 日うちに泊まりに来てたんですよ。だから普段より洗濯物増えて、外に干すしかなくなったんです。
아, <laughs> 깜짝이야. 아이씨. 아, 할, 할머니 팬티, 할머니 팬티 꼭 찾아드려야
なるほどな。
あ れ、桐生さん、なんか元気なくなりました？
되는데 새로 하나 사주면 안 될까요? 이거 찾아드려야 돼?
い、いや、そんなことはないぞ。
중요한 팬티인가? 최애 팬티였나?
どちらにしろ犯人は見つけないとな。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だが、普段小雪が一人暮らしなら、小雪のものだと間違われた可能性があるな。
ええー、そんな、私のパンツなんて盗む価値ないですよ。
훔칠 가치가 있어. 아, 이 대답은 아니야. 세상엔 특이한 놈들도 있지. 아, 이것도 좀 이상해. <laughs> 내가 지켜주지. 이걸로 갈까요? 이거 삼 번 가자, 삼 번. 야, 이건 누가 봐도 삼 번이야. 일 번은 절대 아니고 이 번도 좀 이상해. 삼 번 가자.
俺が守ってやる。
지켜줘야 돼요, 남자는 여자를.
この世の中は、小雪が思ってる以上に危険が溢れている。
<laughs> 어, 이번 대답은 일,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별로 이제 그렇게 크게 고민할 건 없었던 것 같아요.
小 雪は魅力 的な女 だ。どんな輩が狙っている かわからない。
어렵진 않았어. 약간 애매모호한 대답이 어려워.
だか らもっと自覚を持たないとダメだ。それでも危なくなった時は、俺が守ってやる。
き、桐生さん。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좋아한다.
魅力的なんて言ってくれて嬉しいな。桐生さんに守ってもらえるなんて、私。え？
絶 対に守 ってやる。
저거 손톱도 내가 색깔 바꾼 거거든요. 핑크 손톱으로.
お前の
<laughs>
パンツをな。
パンツの方ですか？そうだ、桐生さん。もう一つご相談があるんですけど。も
今度は何だ？ブラジャーでも盗まれたのか。
응?
う違いますよ。桐生さんのスケベ、エッチ、スケッチ、ワンタッチ。
小雪、お前古いな。
뭐야? 서리태 뭐지?
もうすぐユキさんの誕生日らしいので、何かプレゼントしたいなって考えてるんです。
아, 유키 선물.
ほう、いいじゃねえか。
유키 선물은
<laughs> でも何あげようか迷ってて、何かいいプレゼントないですかね。
뭐가 좋을까?
ユキへのプレゼントか。
유키는 유키는 약간 귀여운 거 이런 거 좋아하지 않나?
そう だな。
봅시다. 선택지를. 명품 가방. 기미 제거 크림 이건 아니야. 삼 번 아니야. 롤링페이퍼. 명품 가방. 명품 가방도 아닐 것 같은데. 내가 보기 이 번인데 이거? 이 번 가자.
フォー社員のみんなに協力してもらって、寄せ書きを送ったらどうだ。
이 번이에요. 아, 이 번 맞죠? <clears throat>
寄せ書きですか。なるほど、それいいですね。さすが桐生さん、プライスレス。
왜냐면 유키가 약간 저런 거 오히려 좋아할 거야.
ああ、ユキのこと だ。
명품 가방이나 이런 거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었어.
号泣間違いなしだな。
제로 할 때 보니까.
そうですね。涙で濡れたユキさんのご尊顔。ああ、楽しみだな。写真に撮らないと。
ふん、ほどほどにしておけよ。
うひひひひ。
아, <laughs> 야, 위험해.
しかし、小 雪はユキのことが本当に好きなんだ な。
야, 이거 코유키들 위험하다, 이거. <laughs> 정말 진심으로 좋아하는구나, 유키를.
はい、大好きです。でもそれと同じくらい、今はフォーシャインのことが大好きです。お客さんを大事にして、キャストみんなで一丸となって頑張れる。それってすごく素敵なことですよね。
ずっとフォーシャインが続けばいいのにな。ずっとこの時間が続けばいいのになって思います。
そうか。そう言ってもらえると、店 長冥利に尽きるな。
근데 원래 여기 가게 관리하는 애가 하나 있었는데 걔는 어디 갔냐?
桐生さ んのおかげです。
유키랑 같이 있었거든요.
桐生さんがいなかった ら、きっとフォーシャインは神崎さんに潰されてました。
가게 관리하던 애가.
桐生さんがいるとみんな笑顔になる。店長としてだけでなく、人として素敵な人だなと思います。
小雪。
その、ユキさんと同じくらい、桐生さんも私にとって大切な人です。
나도 같은 마음이야. 앞으로도 잘 부탁해. 딱 봐도 삼 번은 아니죠. <laughs> 일 번도 괜찮은데? 일 번 아니면 이 번, 이 번 괜찮은데? 삼 번만 빼고는 다 괜찮을 것 같아. 일 번 하세요. <laughs> 일, 일 번 괜찮지 않나요? <coughs> 그냥 삼 번 해볼까? <laughs> 삼 번, 삼 번 하면 대답이 궁금하다.
俺も 同じ気持ちだぜ、小雪。
<laughs> 어.
え、桐生さんも？
ああ。俺にとっても、小雪はかけがえのない大切な存在だ。
삼 번 하면 어떤 대답이 나올지 궁금하다.
それはその、キャストとして？
<laughs>
それとも、一人の女性として？
삼 번 안 돼요. <laughs> 그래요? <laughs>
さあ、どっちだろうな。だが確かなのは、それくらいお前は魅力的で、俺にとって大事なやつだってことだ。だから、これからもよろしく頼むぜ。
はい、もちろんです。
어, 꽉 채웠다.
ずっとずっと、桐生さんのそばにいさせてください。
그래, 잘하자. 야, 이번에 이기자.
私、今まで以上に頑張りますから。
ああ、楽しみにしている。
자, 퍼펙트. 이번엔 괜찮았죠? 이번엔 대답들이 되게 쉬웠어. 별로 어렵지 않아가지고. 됐다. 자, 저장하고 이제 갑니다. 챔피언십 도전. 여러분 갈게요. 죽었어, 이제. 씨. 좋아, 베스트 멤버로 끝장낸다. 아, 이거 세리나, 세리나 이분 결혼하셨네. 아, 어쩔 수 없지 뭐. <clears throat> 자, 유-, 코유키 컨디션 좋죠? 얘 급여를 좀 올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급여는 어떻게 내가 조정해줄 수는 없는 건가? 저 옆에 이라고 써있는 건 뭐지? 어? 이건 뭐예요? 동반은 뭐예요? 뭔가 버프가 하나 더 생겼는데? 이분도 넣고 원장님도 넣고 골드 멤버들도 다 넣고, 이분은 휴가 갔으니까 나머지, 나머지 분들 딱 여덟 명이네. 됐다. 아, 드레스업 한번 볼까? <laughs> 아, 새로운 아이템이 안 나와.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씨. 아, 다, 지금 다 마음에 안 들어. 아, 새로운 아이템이 좀 나와야지. 뭐 다른 걸 좀 해줄 텐데. 아. <laughs> 레벨 보소. <laughs> 아, 이게 큰일 났어요. 아, 잠깐만, 이거 안경 껴줬지. 아까 안경 샀는데 안경을 안 껴줬어. 됐다. 아이고. 완료. 됐어. 구인 광고해요. 어, 구인 광고가 또 필요할까요? 굳이 없을, 필요 없어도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발 골드로 뽑혀라. 아, 실버. 새로운 분이 뽑혔어. 얼굴이 동글동글한 분이 뽑혔어. 엔도래요. <laughs> 저분은 하지만 이번엔 레벨이 낮기 때문에 안 쓰고 챔피언십 갑니다. 준비 제대로 됐지? 가자. 어, 우리 가게 간판 멤버가 이분이네. <laughs> 우리 가게 최고 매출이 이분이었어요. 마에다 이분. <clears throat> 위에로 코유키가 아니네. 오히려 지금 옆에 있는 유키가 더 이뻐. 유키는, 유키는 영어, 영어 못합니까?
キャバクラバトルスタートです。
<laughs>
さあ、ついにやって まいりました、リ ーグチャンピオンシ ップ。
자, 이번에 복수전 간다. 야, 이번에 이겨보게, 이겨, 이겨보자! <laughs>
果たして勝利の女神はどちらに微笑むのか。
負けないです。
자, 이번에 올인합니다.
負けられねえな。
이길 수 있어요.
キャバクラグランプリナンバーワンを選ぼうの。さ あ、果たして 新チャン ピオンは誕生する のか。
유키 스토리 클리어하면 돼요. 어, 지명도 있어요. 어, 지명이 됐네? 어, 레벨이 올라서 그런가 봐. 어, 유키 아예 지명됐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어, 지명도 있네. 어, 야, 장난 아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어, 돈 엄청 썼는데?
お客様。
어, 장난 아닌데요? 와, 레벨 오르니까 저런 것도 있구나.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か。
いらっしゃいませ。
야, 이번에 레벨 쓰리 버프 한번 가보겠습니다.
盛り上がりましょう。
이래서 저게 중-, 플래티넘 멤버가 중요합니다.
ようこそ。
어, 그러게요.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중요하네. 아, 저게? 그 레이디 글라스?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오케이.
失礼します。
예전엔 마지막아 이거 했었는데, 제로에서.
ごゆっくりどうぞ。
따봉 하면서 갑시다. <laughs> 따봉! <laughs> 어. 지명은 연장 무조건 해줘요. 아, 그래요?
君。
어, 이 이번이, 아, 예, 약간 cute한 걸 원하시는데? 잠깐만. 아, 이거 일반인 만족시키기가 되게 힘드네. 아, 일단 얘로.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当社員売上がごじゅうまんえん突破。
ようこそ、当社員。
ん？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저게, 아, 메뉴였나?
間違いだ。
아, 아, 저게, 아, 얼음이었구나.
ちゃー、やってしまいました。
아, 얼음이었어. 아씨. 아, 젠장.
ごめんなさい。
盛り上がってきた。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얼음, 얼음.
当社員店長、さりげなくフォローします。
お会計ですね。
연장합시다, 이거. 어, 뭐 연장 거절했어. 무조건 연장해준다면서요. <laughs> 연장 안 되는데?
また来てくださいね。
いらっしゃいませ。
<laughs> 어떻게 된 겁니까?
楽しい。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어, 지명은 무조건 연장이라며.
は じめまして、小雪です。
미안합니다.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른 걸로 채우면 돼요.
待た せすぎだ ろ。
지금 버프 쌓, 쌓이고 있습니다.
お願いします。
보이시죠? 어, 잠깐만요. 아, 이 손님 만족시킬 수가 없네. 가난한지 왜 이렇게 까다로워? 스킬을 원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어?
お待たせ。
あんまりだな。
いっぷん経過。ここからどう動いてくるのか。
お会計ですね。
延長で。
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연장. 연장 Good.
いつ まで待たせ んだ。
근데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왜 연장을 안 했지?
お待たせしました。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나 기분이 좋아서 당연히 연장할 줄 알았는데 연장을 안 했네요.
お会計です ね。
약간 이상했어.
延長で。
ご延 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이게 연장이다. 야, 얘들아 쭉쭉 뽑아라. 야, 이번에 이길 수 있겠다. 야, 이번에 레벨 쓰리 버프 한번 가자. 어, 어. 바니가 뭔가요? 아, 저거 또 바꿔줬어요, 모자를. 갑니다. 야, 이거 매출이 두 배 차이 나는데. 그래도 지명이 많이 도움이 됐어. 어, 뭐야. 어, 제 피버 쓴다.
カナが仕掛けてきた ぞ。
나는 레벨 쓰리 피버 가겠습니다.
一気に売り上げを伸ばしてくる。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ちゃったよ。かわいいな。
当社員売り上げがひゃくまんえん突破だ。
いらっしゃいませ。美人さんだな。
ようこそ、
자, 가자!
助
레벨 쓰리 피버!
当社員、フィーバータイムだ。
<laughs> 처음 써봐.
皆様今宵は
아, 이게 뭐야.
騒ぎましょう。
<laughs> 샴페인이 필요해요? <laughs> 별빛이 내린다. <laughs> 별빛이 내린다. 샴페인이 내린다, 저거. 야, 저거 뭐냐?
いらっし ゃいませ。
어, 저런 연출이 있네.
お 願いします。
お会計ですね。
また来てく ださいね。
아, 좋아, 이거. 코유키가 여기 일반인 장악해서. 오, 코유키 능력치가 엄청나졌다.
お会計ですね。
이거 확실히 이기겠는데요?
ようこそ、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また来ちゃったよ。
当社員。
そうなんですね。申し訳ございません。いらっしゃいませ。
자, 교체해주고.
ここでにふんが経過。
お会計ですね。
아, 얘는 뭐야? 아, 토크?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얘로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どうも、盛り上がってるか。
なるほど。やな。
오 번 직원 교체하세요. 아, 직원 교체?
盛り上がりましょうか。
いいね、いい ね。
근데 얘를 교체하면 다르게 만족시킬 애가 없는데. 다른 만족시킬 애가 없어요.
お会計ですね。ようこそ、当
ありがと うございます。
아, 유키가 저거 잘, 잘 뜯어내고 있었는데.
社員。
楽しいよ。
유키를 넣을까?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유키를 바꿔주자.
すみません。
얘는 파티.
盛り上がりましょう。
かわいいな。
お会計ですね。
아, 피버타임 한 번만 더 떴으면 좋겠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いらっしゃいませ、お客様。
かわいいね。
今日は最高やな。
残り時間はあとわずか。
最高だよ。
ラストスパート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美人さんだな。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
ようこ
태연님이 채팅을 못 봐서 그래요.
すが、
<laughs> 아니, 이게 이거 이 게임 할 땐 채팅 볼 새가 없어요, 여러분.
そ、フォーシャイン。
죄송한데.
フォーシャイン店長、さりげ なくフォローし ます。
어? 채팅이랑 동시에 보기가 되게 힘들어. <laughs> 정, 정신없어서 나도. <laughs>
お会計ですね。
楽しい。
연장, 연장 가자.
延長や。
ご延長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케이.
へえ。
かわいい。
백 퍼센트 이긴 듯. 아, 다행이다. 내가 보기에도 이긴 것 같아.
いらっしゃいませ。
かわいい。
フォー シャイン、フィーバータイムだ。
한번 가자. 피버타임 한 번 더. 지명이 많이 도움이 됐어. 맨 처음에 지명이 있으니까 엄청 좋, 엄청 도움이 됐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お願いします。
助けを求めてるように見えますが、
저게 레디글라스?
店長も女の子をしっかり支えてくれています。
야, 매출도 거의 최고 매출 찍었는데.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終 了。
야, 됐다.
果たして勝負の行方は。
이겼다. 완벽해.
俺たちの勝利だ。
이겼다! <laughs> 승격했어. <clears throat> 와, 유키, 코유키 매출 엄청나네. 코유키가 정말 매출의 반을 책임졌는데? 음... 아싸! <laughs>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카나도 우리로 들어오나? 예전에 제로에서는 이거 하나씩 이길 때마다 플래티넘 호스테스 계속 들어왔거든요. 나쁜 놈이네 이거. 칸타키 이거. 카나 개꿀이에요. <laughs> 칸타키 완전 나빴다 이거. 나쁜 놈이야 이거. 어? 카나도 예쁜데. 카나도 꾸밀 수 있나요? <laughs> 잘됐다. 잘됐다. 꾸밀 수 있는 호스테스가 하나 더 늘었어.
はい。
うん？
어, 뭐야. 아, 얘네, 이, 이 여자들도 나빴는데? 이 여자들도 성격이 되게 더럽게 생겼어. 얼굴 봐. 얼굴에 심술이 가득해. <laughs> 이걸 얘 탓으로, 얘 탓으로 하면 어떡해. <clears throat> 카나야, 일로와. <laughs> 코유키가 도와주네요. 아, 그러니까.
もう。
ああ。
뭐 이러면 안 되지. <clears throat>
はあ。
카나 영입하자. 카나 일단 영입하면 옷부터 바꿔줘야 되겠어. 저옷 마음에 안 들어. <laughs>
はあ。
어. 카나 영입하면 옷부터 바꿔야 돼. 카나가 피부가 밝습니다. <laughs> 그렇구나.
うん。
오케이. 카나 약간 미움받고 있었나봐요. 카나를 영입하자. 코유키한테 약간 부족한 면을 카나로 채워야 되겠다. 어, 나이스! <laughs> 야, 이거 챔피언십 이, 우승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이거 끌 수가 없네. 이 카나가 들어와가지고 이거 카나 이거 꾸며야 돼. 이거 큰일 났어. 아, 열두 시인데, 열두 시 넘었는데 이거 한 번 또 경영해야 되겠네. 어쩔 수가 없네. 카나 또 이거 꾸며줘야죠. 저 옆에 여자는 뭐예요? 저 왜 오른쪽에 있는 여자, 저 남자. 저 여자 되게, 되게 어디선가 범직한 그런 얼굴이야.
うーん。
어, 이분도 되게, 이분도 되게 독특하다. 생긴 게. 전이 에이브이 배우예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 그랬어? 아, 오케이.